아, 오늘 할 게임은 이터널 윈터 임. 무슨 게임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게임 장점이 최적화라고 적혀있던데. 음... 최적화가 장점이야. <laughs> 단점은 할 게 없음. 음. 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음. 이게 단점이야, 이 게임. 일단 new, new game 하면 되는 것 같은데.
New game?
어,
New game 뭐야 이거? <laughs> Dog 일, 이, 삼, 사는 뭐지?
걔 이름 정하는 것 같은데 한 마리씩?
아 진짜?
한글도 되나?
그렇다면은
한글이 안 돼.
한글은 안 될 것 같고
어? 어?
어 이름을 뭘로 짓지 강아지들? 아
한글 된다.
한글 돼?
어.
어 그러네.
어, 나 강아지 이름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어
강아지 키우면은
난 다 지었어.
어, 벌써?
어 오케이 됐다. 개원이 개투 개삼이 개포. 역시 강아지는 이름이 두 글자지. 좋아 던 시작. 왜 개삼이냐고? 개쓰리는 좀 이상해서. 유일하게 한글 패치를 받은 아이야. 나 들어왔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
어,
아, 일단 짓고 있어 그러면.
어,
와라리.
대충 해야 되나?
<laughs> 뭐, 계속 이게 심오하게 지으려고?
아, 근데 내 주변에 친구들이 키우는 개 이름으로 하면 이상할라나?
그냥 개식이, 개돌이, 개순이 뭐 그런 거 해.
그런 게 낫겠지?
뭘 그런 걸로 이렇게 어 어차피 내가 볼 때 오늘하고 그냥 끌 게임이야. 너무 그렇게 정 주지 마. 음, 어 뭐야? 와, 이거 마우스 감도 미쳤네. 잠깐만 설정 좀요. 옵션.
음, 어, 이 정도면 됐나? 조금만 더 내리자. 좋아. 그다음에, 어, 씨, 이거밖에 없어? 꺼져. 내 거 틀 거야.
됐다. 들어왔어.
음. 자, 들어왔는데 뭐, 그다음 어떻게 해? 멀티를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거 내가 보니까 co-op 모드를 킬 수가 있더라고.
음.
내가 켰거든 지금?
어떻게 키지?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맨 아래 co-op 누르면 그 조인 그걸 해봐.
아, 오케이.
내가 지금 온라인 모드를 켰거든?
어, join, join friend village 딱 하니까 아이디가 뜨는데?
나 있어?
아니, 게임 아이디 내가 직접 입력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카스시 입력해야 되나?
이거 그, 그 아이디가 아니라 잠깐만.
어.
그,
근데 누구 들어올라. 그냥 그 가린 다음에 저걸로 해줘.
어, 내가 디스코드로 보, 보여줄게.
음. <clears throat> 아, 그걸로 쳐야 돼? 죄송한데 마이크 음소거 되셨거든요?
어, 됐어.
잠시만요.
<clears throat>
되는 건가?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움직여? 아,
들어가고 있어.
아. 오, 오, 오! <laughs>
잠깐만. 된 건가?
잠깐만, 게임 소리가 왜, 잠깐만.
오케이. 자, 어디 한번 <laughs> 도둑놈의 새끼같이 생겼네. 어, 시작해봅시다.
잠깐만.
일단 기본적으로 생존 게임이라는데, 보자. 어, 여기 우리 개들 있네.
됐다.
안녕. 걔 이름이 안 뜨네. 어? 내 개는 어딨어?
<laughs> 여기 있네.
잠깐만. 소리가 좀 크다.
갈래.
어딨어?
그거 아니야?
너희가, 아, 여기도 있는데?
이건 내 건데?
이게 내 건가? 어? 강아지한테 뭐 밥 주고, 어, 밥 주고, 이거 뭐야? 똥 닦아주고 막 그런 거 가능한 거 같은데? 뭐야 이거? 걔 이름이 안 떠.
난 뜨는데? 가까이 가니까?
어? 떠?
머리 위에 뜨는데?
걔 머리 위에 뜬다고?
어.
안 뜨는데 나는?
몰라.
뭐야? 이러면 누가 개식, 뭐, 개식이래. 누가 개삼이고 그런지 모르잖아.
오!
아, 이건 아니지. 오! 어디 보자. 오! 점프 버튼. 가자! 예!
우리 어디가?
아니, 어디 가, 가면 안 되지.
아, 그런가?
일단 여기가 그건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살아봐야겠는데? 일단 기본적인 뭔가를 좀 해봐야지, 뭐.
이거 어떻게 멈춰?
뭐라.
브레이크가 뭐야?
그냥 S 누르면 되는데?
아.
자, 일단 생존 게임인데, 이게 먹을 거랑 물 같은 걸 구해야 된다는 말이지. 어디서 구하지?
아, 발소리 왜 이렇게 커?
그럼 얘네들은 또 뭐야? 너흰 뭐야? I will only talk with a chief? 치프랑 얘기한다고? 야, 너 그거 어디서 났어?
이거 인벤토리에 있는데?
인벤토리가 있어? 이 게임이?
휠 돌리니까 나오는데?
어, 그러네.
칼도 있음.
야, 먹을 거 내놔. 뭐, 먹을 거 있냐? 안 되네. 야, 이거 방장 조화 같은데 얘 치프랑 얘기한대. 너 얘한테 말 걸어봐.
내, 내가 치프야?
방장이니까 뭐 그러겠지.
오오오.
뭐래?
어...
아,
아, 인벤토리가 Q래. Q로 열어서 건물 짓고 하면 된대.
어, 아, 오케이.
어.
어, 좋은데? 야, 이거 무슨 보트도 있나 보네. 카약 같은 거. 지도도 있다.
어.
어, 아, 뭐, 아무것도 모르겠고.
어, 엄청 크네.
자, 그러면, 그때, 이 졸라 웃긴 게 뭔지 아냐, 하나?
모르겠는데.
어, 그냥 여기서 살면 되잖아.
아니, 근데 살면 되는데 밥 이런 걸 구하러 다녀야 되나 보지.
아니, 난 뭐 집 짓고 그런 거 생각했는데, 여기 그냥 다, 그냥 다 그냥 이렇게 있는데 잘? 굳이 뭐하러.
얘네랑 다 얘기할 수 있나? 아니네.
음, 여기 스토브도 있네. 아, 눈을 녹이면 물이 나오고. 오케이.
아니, 근데 걷는 게 왜 저래?
나? 왜?
나, 나도 거, 나도 걸음걸이가 없어? 그냥 미끄러지듯이 이동해?
걸어봐. 어? 방금 살짝 걸었었는데? 아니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이거 횡으로 걸을 때는 걷는 모션이 나오는데, 앞으로 걸을 때는 안 나오나 보네?
횡으로도 안 나오는데?
아, 진짜 개쓰. <clears throat> 그럼 일단 먹을 걸 구하러 가봅시다. 어이, 깜짝이야. 누구세요?
이건 저 망치 모양이 왜 있는 거야?
아, 얘한테 이걸 또 만들 수 있구나. 휴지.
상점.
통나무. 야, 이거 도둑놈의 새끼네. 무슨, 야! 화살 만드는데 무슨 통나무 팔십 개랑 철괴 사십 개를 달래. 미친놈이.
또라이네.
아, 아저씨, 그 수박 마냥 되고 있어? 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개또라이네. 아, 일단 뭐 먹을 걸 어디서 구해야 되는 거야?
사냥을 해야 되나 본데? 아니 근데 기본적인 건물을 지을 수 있네. 돈이 아예 없, 없지가 않아.
아, 일단 짓는, 아니, 지을 수는 있는데 왜 지어야 되냐 이거지, 난. <laughs> 여기 다 있는데. 왜 다 제공해주냐 이거지.
그거는 그래. 그건 그래.
생존 게임에 의의가 없잖아, 이러면.
그건 그래.
그러면은 일단 그럼 우리가 아예 새롭게 시작을 하자. 다른 데로 가서. 여기 버리고.
아니 일단 기본적으로 두, 저거 하나는 두고 여기다가 부가 건물을 더 짓는 거 아닐까? 그럴 리가 없잖아.
아니 왜?
아 이게 이건 가장 기본이고 더 시, 심화 건, 어, 심화 건물은 더 짓는 거겠지.
아, 그러니까 이걸 발전시키는 거다. 오케이, 그럼 일단 알았어. 그럼 우리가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생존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밥,
먹을 걸 구해야 돼. 어. 밥.
물. 이게 내 거냐? 이걸 타고 가면 되는 건가? 좋아요. 자, 이동을 한번 해보죠.
근데 걔 밥도 다 챙겨줘야 되네.
자, 출발합시다. 앞장서세요, 대장님.
가자.
따라가겠습니다. 사냥 어떻게 하냐고? 아니, 뭐 칼이 있는데 뭐 못하겠어?
어, 통나무, 통나무.
야, 이거 무슨 나무가 이렇게 캘 수 있는 거야, 이거?
캔다.
이 뭘로 캐는데요? 캐져요?
뭐 적절한 도구가 있지 않을까?
아니, 보통 그냥 나무를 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What the f- 뭐, 뭐지? 우리가 지금 뭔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아, 아, 아. 음...
보자. 도구를 좀 보자. 어, 총알도 있고, 기본적인 도구 중에 뭐, 도끼 뭐 그런 거 있지 않을까요?
내가 보니까 이 곡괭이 모양 건물을 지어야 그 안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곡괭이 모양 건물?
어? 어?
그게 어딨지?
어? 어? 저 앞에 보여?
잠깐만.
저 앞에 저 오리같이 생긴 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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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저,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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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이? 아, 오리? 오! 좋아, 좋아. 간다! 야, 안 돼. 내가 지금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 이 게임 하다가.
칼로 한다고 날아가는 거 아니야? 에이씨.
뭐 날아가는 거야, 이거. 못 나는데, 이거?
못 날아?
예!
<laughs>
뭐야?
아니, 목청이 좋아 오리가. <laughs> 여기까지 다 들려.
아, <laughs> 아, 뭐 아무래도 비명이니까.
어, 내 옆에서 죽은 줄?
자, 고기 두 개를 캤는데, 야, 지금 내가 엄청난 사실을 하나 알아냈거든? 아까 뭐, 그 곡괭이 모양 건물이 있다고?
어.
아이템창 눌러서 그 망치 모양 누르는 거지?
어.
그걸 누르면 내가 뭐라고 뜨게 맞춰봐라.
방장만 만들 수 있다고.
어, Only the host can build. 힘내세요. 방장님 좋아.
오리같이 생긴 거?
개극혐이야. 맨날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거 하세님 아닌가요? 하하하.
자, 그래서 오늘 수학은 저 오리 하나입니까?
일단 집에 가서 저 곡괭이 모양 건물을 만들어 보자.
어, 그래. 아, 근데 이 발자국 소리가 왜 이렇게 유독 큰 거야?
이거 사플 해야 돼. 점프하면서. 줄이는 거 있어?
뭐야, 이게? 없어. 가자. 해지네.
사플. 여기다가 곡괭이 모양 건물을 짓는 거네. 어디다 지을까?
어, 그 풍수 지리학적으로 배산임수에 맞게 땅의 기운을 잘 받을 수 있게 지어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여기가 좋겠다.
거긴 아니지.
왜?
왜 걷다 지어?
왜 여긴 안 되는데?
이유를 설명해.
왜 여긴 안 되는지 이유를 설명해.
왜 여길 택했어? 아니, 네가 먼저 선택했으니까 이유를 설명해. 왜 거기인지.
여기가 적당하지 않나? 공간이 제일 만만하고? 왜?
내가 볼 때 여기는 그런 거 말고 어차피 도구 만들면 좀 잘 안 쓸 것 같으니까 이런 데는 나중에 뭐 창고 그런 데가 낫지 않을까? 음식?
그런가?
도구는 그냥 이런 데 여기 뒤쪽에 그냥
아, 이거 옆에다 짓자. 이게 망치네.
흠.
이게 망치야. 이게 망치 모양이고.
아하.
여기다가 지으면 될 것 같아.
지어보쇼.
왜 안 지어져?
재료가 없는 거 아니에요? 밑에 그림자 왜 이러냐?
어? 재료가 없다고? 왜? 내가 왜 재료,
우리가 벌써 그걸 지을 수 있을 리가 없지. 생각해보니까.
왜?
아니 뭘 왜야. 재료가 뭐 있어야 짓지. 뭐야 그림자 왜 이렇게.
아, 옆, 옆, 옆에 건물이랑 너무 가깝대?
아 설마 그 영어를 해석 못한 거야?
개씨. 오예!
어! 아니 무슨 재료도 없이 지어져? 이게 어딜 봐서 곡괭이 모양인지 설명을 해보세요.
어?
누구야 이 사람 또?
상점이네. 얘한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곡괭이를? 아니네.
아니라고? 여기 메탈 어쩌고 써있는데. No metal. Remember to send villager inside to collect some metal. 야, F 눌러봐. 불 켜짐. 아, 이것도 씨발 무슨 뒤진다 너 진짜.
왜?
야, 나 무슨 엔피씨랑 대화를 다 못해. 다 치프랑 얘기하는데 씨발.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 아주. 뭔데?
의미 없다 이거지.
뭐 하라고 나 혼자. 어? 그냥 씨발 저쪽 가서 그냥 혼자 살아야지. 씨. 장난하나 지금.
아니, 그럼 뭐 어떡해. 이거 지어볼까?
아니 다 지을 수가 있어? 재료도 안 모았는데?
따단.
지랄하고 있네 미친 게임 이거. 너도 호스트랑 얘기할 거냐?
그럼.
개스. 음. 이게 뭐야? 뭐 업그레이드를 해버렸네? 그,
얘한테 고기 주면은 뭐야. 얘 어디 간다. 어?
어?
얘 떠났어.
누가? 어?
내가 고기 줬더니 메탈 찾으러 갔나봐.
우님 삐졌다. 하하하하하.
누가 떠났어?
얘 안에 있던 애. 있어 아직? 안에? 없지.
안에 계시는데 아직?
어? 그래? 고기 하나 줬더니 어, 일로 나오더니 메탈 가지러 갔어.
네가 보는 쪽에선 떠났어? 메탈을 가지러 간 거야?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그건가 봐. 얘네가 일꾼인가 봐. 우리한테 얘네한테 그 지불을 하면 얘네가 어, 고기 주면은 또 일하러 가네.
아, 음,
어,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럼 뭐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고기를 캘 수 있는 거밖에 없다는 거야?
에이, 아니겠지. 뭔가 더 있겠지. 와, 하늘은 이쁘네.
그러네.
고기가 돈이야? 아, 그래. 우리가 사냥꾼이라서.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고기를 엄청나게 캐와라. 뭐 그런 거네.
그런 거 같네.
음. 뭐 일단 한번 돌아다녀 봐야지 뭐. 얘네도 아직, 아, 어, 먹어. 어때? 맛있어? 무슨 맛이야? 고기 맛이야? 너도 먹어. 아, 고기를 다 그거 했네.
아무 말.
고기를 다 썼어. 어, 씨발, 너, 아, 갑자기, 아, 갑자기.
얘가 네 개가 아니네.
아, 아이, 개놀랬네.
말 안 듣네.
잠깐만. 아, 생고기를 줘야 되는구나, 생고기를.
얘네 왜 다 퍼져, 어.
오케이, 오케이. 응. 나는, 어, 이제 가자. 출발!
그, 좀 자고 가자.
왜 자?
잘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거, 자면 어떻게 되지?
잘 필요가 있나? 자면 또 허기지, 허기지고 그거 할 거야. 뭐야, 잤어?
두 시간.
아니, 씨발, 난 안 잤는데.
개꿀. 나 배고프다.
아, 그니까 나도 배고프잖아. 그러니까 자지 말자니까, 미친.
빨리 가, 빨리, 빨리.
어딜 가.
사냥하러 가야지.
아우, 진짜, 씨. 난 그냥 이 세계에 약간 그 찌꺼기 같은 존재인가 봐. 아무도 나랑 얘기를 하려 들지 않고.
어, 스톱.
뭐가 있나?
앞에 물이 있다.
물 그까짓 거 그냥 뭐 대충. 자,
알고 있었지만 어이가 없군. <laughs>
일단 나도 밥을 먹어야겠구나. 어, 맛있는데.
뭐 다시 태어난 거야?
음,
어? 전방에 먹이.
어디?
또 오리인 거 같은데?
야, 설마 오리만 있는 건 아니겠지?
오리 개 많아.
이거 물은 어떻게 뜨는 거야? 어이, 깜짝이야. <laughs> 미친. 아, 미친.
<laughs> 아, 미친 거 같아. 뭐야. 거기 다 들려?
어, 이거 물을 어떻게 뜨죠? 아, 뭐. 아니, 씨발, 물에 들어가기만 하면 지랄이.
아니, 그럼 이거 집에 가고 싶으면 죽으면 되겠네.
어. 뭐라고? 눈보라 폭풍이 온다고? 에이, 이런 똥게임에 그런 걸 구현해놨을 리가. 눈보라 폭풍이 어딨어, 여기.
채찍은 없나?
개 때리기?
어, 더 빨리 가고 싶은데.
일단 일로 와, 야, 어디가? 가자, 가던 길.
집에 안 가?
집에 왜 가?
밥 먹고 가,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어, 그냥 거기서.
밥 없는데 나?
있어, 있어.
밥 있다고?
있어, 기본적으로. 이게 갓게임이라고? 아, 그래? 어? 야, 저거 뭐야? 헉? 늑대 아니야, 저거 늑대? 늑대다, 늑대다, 늑대다.
밥이 어딨지 내가?
어, 나 총도 있어. 좋아, 이 녀석. 온다, 온다, 온다.
그게 늑대야? <laughs>
뭐, 뭐야, 이거. 졸라 약하네. 어머, 깜짝이야. 뭐,
고기 세 개.
죄송한데, 그거, 그걸 스틸해 가세요? 야, 근데 너 나한테 고기를 줄 수 있긴 하냐?
몰라?
줘봐, 와서. 야, 이 게임 총알 무한이야? <laughs>
고기를 떨어뜨리는 키가 없는데?